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금요일날 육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조정이 이제 끝난다. 그리고 조정을 받았었던 이유는 금리 때문이다. 그리고 이 금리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는 딱 한 가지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딱 한 가지. 즉 기준금리가 더 이상 높아질 수 없다. 하지만 채권금리는 변동을 하는데 이 채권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높아진다? 아예 어, 극저금리, 뭐 기준금리가 뭐 일 퍼센트 이하 아니면 일 퍼센트 초반 이 정도에 있을 때는 채권금리가 높아진 상태로 꾸준하게 유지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처럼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유지하고 있었을 때는 채권금리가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그쵸? 채권금리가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장기간 유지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 한국 시장이 안정화 구간에 들어오고 있는 초입 구간에 시장보다 강한 종목군들은 당연히 계속해서 주도주가 된다. 그래서 제가 알테오젠 관련돼서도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려왔고, 제가 주도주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종목이 있어요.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바이오, 그리고 원전을 어, 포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그쵸? 이런 종목군. 두산 에너빌리티도 어때요? 보시면 제 채널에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제가 알테오젠과 두산 에너빌리티 영상은 꼭 올렸습니다. 왜? 내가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왜 내가 매매를 했는지, 어떤 타점을 잡고 있는지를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이쪽 구간에서 매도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내가 여기까지 보유하고 있다? 매도할 필요 없다. 하지만 내가 매수하는, 추가 매수하는 건 확인하고 매수를 하자. 그래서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해가지고 제가 매수 타점을 실제로 잡아드렸습니다. 영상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올라가는데 특별한 이슈가 터지거나 호재가 터져서 올라간 게 아니다. 그쵸? 자, 제가 실제 기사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어 제가 댓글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금리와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매기는 데 있어서 이 관계, 그리고 이런 부분이 한국 시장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보다 알테오젠과 주도주를 포함한 종목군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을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을, 그쵸? 검색을 이렇게 해보면 밑에 기사가 나오겠죠. 자, 내용 보세요. 알테오젠 주가 쑥쑥, 유상증자 사용처 들여다보니, 우리 알씨피에스 발행해가지고 유상증자 한 거 몰라요? 삼자 배정한 거 몰라요? 다 아는 내용이죠. 그쵸? 금리에 취약한 바이오주, 알테오젠, 리가켐 주가 어떻게 됐나, 이런 부분들 이거 몰라요? 리가켐 바이오 오늘 또 올랐어요. 이런 부분들 제가 분명하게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다 드린 바가 있습니다. 금리하고의 관계 오늘 한번 다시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뭐 별다른 내용 아니에요. 사 거래일 만에 사 퍼센트 상승, 삼십팔만 원 회복, 사십만 원 근처에 붙였고요.
금요일날 종가는 삼십구만 사천 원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십칠 일에서 이십 일 홍콩 싱가포르 기업 설명회 아이알 자료 업데이트할 것, 이런 내용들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키트루다 건보 적용 확대로 알테오젠 에스씨 제형의 청신호, 이런 부분이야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키트루다 에스씨 나오는 거 몰라요? 에이엘티비포 적용된 거 몰라요? 그쵸? 머크에서 알테오젠에 어, 키트루다 판매에 대한 로열티 지급하는 거 몰라요? 다 알잖아요. 근데 주가는 왜 이런 내용에 의해서 올라가느냐. 그리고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한국 시장은요, 어, 선진 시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하지만 주도주에 한해서는 미국 시장하고 판박이처럼 똑같이 간다. 그러면 우리는 시세를 확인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누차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알테오젠이 지난 이월달, 이십사 년도 이월달입니다. 이때 강세를 보였을 때 어떤 부분이 있었냐? 머크와의 계약건이 발표가 되면서부터입니다. 근데 이전에 보세요. 제가 조금 기간을 끌어볼게요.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때거든요. 이십사 년 이월달. 근데 이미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주도주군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때 반도체랑 같이 움직였죠. 그쵸? 그리고 나서 시세가 어느 정도로 나왔어요? 저는 이때부터 매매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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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계속해서 계속해서 매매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매매를 했을까요? 주식시장은 가격이 올라가는 종목 위주로 재편되니까. 자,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이닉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이닉스 보면 어떻습니까? 이십삼 년도부터 계속해서 상승하는 구간이 있었죠. 그쵸? 좀 길게 보시면, 자, 이십삼 년 일월달 칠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이십사 년 칠월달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요. 근데 실제 이십삼 년도의 실적을 딱 보면 적자입니다. 그쵸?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이 있고 그 내용이 시장에서 인정을 하면 시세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 시작점이 신고가고 그 신고가부터 추가적인 시세가 나온다. 본격적인 시세가 진행이 된다. 보세요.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계속 시세가 진행이 됐는데 이십사 년도 초반에 나오는 이십삼 년 실적을 보면 어떻습니까? 쭉 보시면 하이닉스 실적입니다. 하이닉스 이십삼 년도 실적 어때요? 칠조 칠천억 원의 적자입니다. 그쵸? 알테오젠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을 봐도 계속 적자인데 왜 코스닥 일 등주가 됩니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게 확정적이니까. 그럼 주가 언제까지 올라요? 실적이 확인될 때까지. 그 실적은 언제 확인돼요? 빨라야 이십오 년 사 분기. 이때 어떤 부분이 인식이 된다? 키트루다에 대한 매출 인식이 이때부터 적용이 됩니다. 빨라야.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근데 들어오긴 백 퍼센트 들어온다. 이미 계약이 다 끝난 거다. 그래서 실적이 우리가 뭐 좋아지고 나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안 좋을 때부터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자꾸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뭐 재무제표를 봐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공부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시장이 인정하는 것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도 처음에 상승했었던 구간을 본다면 실적이 좋지 않았어요. 이십이 년도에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면서 인플레이션을 맞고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면서 나스닥은 일 년 내내 빠졌습니다. 근데 갑자기 나스닥이 튀면서 신고가를 만들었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실적이 계속 좋아져요. 이건 미증시의 움직임인데 한국 시장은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 즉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실적이 실제 이십사 년도에 좋아졌죠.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 일 분기, 이 분기 딱 실적이 좋아지고 칠조 칠천억 원을 상회하는 실적이 나오면서, 그쵸, 완벽하게 뒤집으면서 그 뒤에 실적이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하이닉스의 주가는 칠월 달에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왜? 앞으로 더 좋아져야 되니까. 실적이 나쁠 때 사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은 그러면 지금 왜 올라요? 아까 전에 제가 기사 내용을 다 보여드렸잖아요. 네이버에서. 그쵸? 이거를 네이버 그냥 네이버 뉴스탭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 내용을 보더라도 어때요? 없어요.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 왜 올라요? 앞으로 좋아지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봐야겠죠. 이렇게 많이 올라온 주가에서, 그쵸? 이십사 년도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때 조정을 당연히 받겠죠. 근데 왜 이 구간에서 가격대를 버티고 또 올라가려고 폼을 잡냐 이 말입니다. 가격을 지키고 있다는 건 수급이 계속 존재한다는 거고 매수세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믿어야 된다. 근데 이쪽에서의 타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리고 최소한의 시장이 빠지면 안 되죠. 시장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업종 차트 상에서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보세요. 코스피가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코스닥은 완벽하게 박살이 났는데 알테오젠 계속 강하죠. 근데 시장이 회복하니까 알테오젠이 또 강해요. 왜 이럴까요? 주도주는 시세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질 수 없다는 내용들은 간단해요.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보면 되는데 삼성전자가 시장을 박살을 내놨죠. 왜 그럴까요? 성장성이 꺾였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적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십사 년도 실적입니다. 삼십이조 칠천이백육십억 영업이익 기준이고요. 이십삼 년 기준에서 다섯 배 이상 성장을 했는데도 주가 박살났어요. 박살. 그쵸? 완벽하게 박살 내버렸죠. 완벽, 그냥 끝장내버렸죠. 왜 그럴까요? 성장성이 꺾였기 때문에. 그쵸? 단순히 나빴을 때 실적과 좋을 때 실적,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렇게 비교하면 실적이 성장한 것처럼 보이나 하이닉스의 성장폭보다 많이 못 미쳤기 때문에 그렇고 에이아이의 그쵸? 에이치비엠의 붐을 못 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작용한 결과다. 근데 먼저 하락 부분, 성장성이 꺾였다는 것을 먼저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은 당연히 더 이상 안 빠지겠죠. 근데 올라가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그럼 여기서 시장이 안 빠졌을 때 최소한의 프로그램 매도나 이런 부분들은 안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주도주가 시세를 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 어때요? 시세가 나왔었던 이유가 이, 이것 때문이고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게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는 딱 그 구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높다, 이 떨어질 때 아주 흉흉한 이야기들이 나오죠. 박살난다, 다시 십만 원 간다, 십만 원에서 입 벌리고 있겠습니다. 이, 이딴 소리 하던데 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을 보더라도 제가 댓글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자, 요 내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자, 알테오젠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알테가 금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벌써 현금 확보한 상태인데 벌써 현금을 확보했다는 건 알테오젠은 현금을 확보를 했다는 거죠. 근데 왜 그러냐면 바이오 종목군들은 전체적으로 금리에 취약합니다. 바이오는 자금 조달, 그렇죠. 알앤디 투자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가고 매출이 발생하기 전에 투자를 먼저 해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성공을 했을 때 대박이 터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금리에 엄청 취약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너무 길기 때문에 사실상 바이오가 금리에 민감하다는 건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럼 금리가 어떤 변화를 있었는지를 우리가 그 부분을 보면 돼요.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십 년물 채권, 미국의 십 년물 채권이 지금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느냐? 미국 십 년물. 자, 요 내용입니다. 조, 어, 요 내용을 보시면 어때요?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다시 내려왔어요. 자, 일 개월치를 보자고요. 여기 구간이 사 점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왜 올라왔을까요? 다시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오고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 조절을 하겠다고 파월 의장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사 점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다시 트럼프가 뭐라 그랬죠? 사월로 관세 유예할 거야. 왜? 그때까지 협상해봐. 갖고 와봐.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제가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어요. 트럼프는, 그쵸? 트럼프는 미국 시장을 망가뜨릴 생각 자체가 없다. 미국 국민들의 어, 자본의 상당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주식시장에 있, 있는데 트럼프가 왜 미국 시장을 박살냅니까? 그리고 미국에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이 관점 자체는 한국이랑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에서 부동산을 보는 것보다, 아니 그만큼 미국에서 증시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정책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거고, 지금 지난주에 움직임을 보면 트럼프가 한마디 딱 던져요. 그리고 주가 변화를 봅니다. 뭐 나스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 이걸 보고 다시 그걸 끌어올리는 트위터를 계속 씁니다. 그리고 발언을 계속합니다. 몇 시에 행정명령 서명할 거야. 기다려봐. 그쵸? 그러면서 주가 반응 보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볼 수 있는 건 있죠. 트럼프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모든 부분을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미국 시장이 떨어지는 걸 트럼프는 원하지 않는다. 미국 경기가 박살나는 걸 트럼프는 절대 원하지 않는다. 그렇죠? 이 자체는 절대 만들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상황에서 금리가 높아지는 부분, 금리가 높아지면 당연히 이자 비용이 늘어나죠. 이런 부분들을 억지로 만들겠다? 이 말도 안 되죠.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금리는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금리가 딱 영 점 일 퍼센트 낮아지니까 알테오젠이 육 퍼센트 상승을 한 겁니다. 금요일 날. 그래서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무조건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주도주를 무조건 매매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이래요. 주 초반 바이오 하락은 금리 때문이다. 금리는 십 년물 기준 사 점 오 퍼센트대로 안정화되어 있고 관세는 목적이 아닌 수단이다. 사월까지 협상 기한을 주면서 미증시는 강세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한국 시장은 완만한 상승을 했지만 주도주만 급등했다. 금요일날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는 미국 시장을 망가뜨릴 이유가 없다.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한국 시장은 미증시 강세의 종목별로만 강해요. 알테오젠이나 두산에너빌리티, 로봇 이런 종목군들. 그래서 주도주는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방산 이 끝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 안에서 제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 육 퍼센트 상승 보유 중, 십육 퍼센트대 수익 중, 몽땅 보유하면 되고요. 위에 올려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죠. 십이 퍼센트 급등, 금요일 날입니다. 목요일까지 매수를 꾸준하게 해왔어요. 이런 부분들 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몽땅 보유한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이 이런 내용들이고, 주식시장은 무조건 가격에 의해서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가격을 보고 매매하는 것만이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들 쭉 올려보시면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요. 두산에너빌리티 시간외 매수 완료. 내일 시가에도 매수 가능하다. 이월 십삼일 날. 근데 이월 십사일 금요일 날 어떻게 됐어요? 십이 퍼센트 급등세. 알테오젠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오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알테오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올려보시면 나옵니다. 여기. 그쵸? 이런 내용들. 그리고 매수하라는 내용들 계속 나와요. 계속. 그쵸? 이런 식으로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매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실제 제 계좌 내용입니다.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여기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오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 계속 늘어나죠. 언제 샀어요? 신고가, 신고가. 꾸준하게 이 가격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 계속해서 매매한 결과 이만 사천육백 원 사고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이만 삼천오백 원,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계속 분할 매수하죠. 일월 삼십일일, 이월 삼일, 이월 십이일, 이월 십삼일. 그쵸? 그런 결과 십사일 금요일날 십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 그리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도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쭉 보시면 여기 계속 매수 구간, 매수 구간 잡죠. 그리고 여기 작년에 삼십삼 퍼센트 수익, 십팔 퍼센트 수익, 십사 퍼센트 수익. 그리고 위에 쭉 보시면 어때요? 이월 삼일 날, 일월 이십일일 날 매수 삼십이만 오천 원, 삼십오만 이천 원. 그쵸? 이런 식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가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가격이 선반영한다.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하나만 더 볼까요? 이거는 반도체 종목입니다. 그쵸? 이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의 공략 결과 태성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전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일월 달에는 종목 장세가 나온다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러면 종목 장세가 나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한화오션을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상승하는 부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분명히 조선, 원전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직접 어, 코멘트를 한 거예요. 한국이 최고다. 그쵸? 이런 부분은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한화오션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던 거고, 등락 구간이 한 달 반 정도 있었지만 이 상황에서 저는 매수 구간을 계속 잡았죠. 왜? 신고가니까. 그쵸? 그런 결과 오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이월 오일, 일월 이십일, 일월 십육일 이렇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진다. 이런 내용처럼 이월 달 그리고 삼월 달까지 어떤 종목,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